슬슬 입어볼까? 그래, 이 맛에 현질하는 거 아니겠어? 현질 성능 좀 볼까? 아이!
어서 오세요, 모험가님. 어, 용사님과 같은 영웅 장비를 착용하셨군요.
현질도 모르는 엔피씨 주제에 뭘 좀 아네. 그래, 퀘스트 좀 줘봐. 예. 오. 야옹아. 오. 아우, 무거워.
어서 오세요, 모험가님.
아니, 언제까지 하찮은 퀘스트만 줄 거야? 좀 제대로 된 것 좀 달라고.
쪼레비.